안녕하세요, 어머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여러 가지로 많이 쉽지 않으셨을 텐데요. 우리 어머님들 이렇게 영상으로지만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쁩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비대면 수업, 영상으로 수업을 하실 텐데요. 그간 잊어버리셨던 것들 하나씩 하나씩 기억하시면서 저랑 찬찬히 한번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화이팅! 자, 우리 어머님들 지금 이렇게 앞에 보시면 성인 문해교육 비대면 수업, 이게 이제 학습 자료를 우리 어머님들께 나눠드릴 텐데요. 요 수업 자료를 가지고 저와 같이 수업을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님들 개별적으로 이제 집에서 복습으로 이제 숙제가 되겠죠. 이렇게 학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들 공부하기에 앞서서 몇 가지 주의해야 될 사항을 이제 말씀드릴 텐데요. 자, 맨 위에 보시면 주의사항이라고 써 있죠. 조심해서 함께 이제 저희가 이제 유념해서 공부할 수 있는 이제 방법들이에요. 우선은 공부하기에 앞서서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준비물 여기 보이시죠? 준비물 외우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우리 어머님들께 나눠드릴 학습 자료가 필요하고요. 네, 나눠드릴 거니까 그걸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항상 공부하기에 앞서 필통 안에 연필과 지우개가 들어있어야겠죠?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 저와 같이 수업을 하시면서 쓰실 거기 때문에 책받침이 있으시면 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와 같이 공부를 나가실 때 지난번에도 늘 항상 우리 어머님들께 말씀드리지만 글씨를 쓸 때에는 쓰는 방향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물론 이제 우리 어머님들 가르쳐드린 대로 잘 쓰시기는 해요. 그런데 간혹가다 이제 반대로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모든 글씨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화살표 방향이 이렇게 되죠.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글씨를 쓰게 돼 있어요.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글씨를 쓴다는 거 반대로 가시면 안 돼요. 그다음 두 번째, 글을 쓰실 때는 획이 위에서 아래로 가게 돼 있어요. 간혹 보면은 그냥 이제 되는 대로 그냥 아래에서 위로 갈 수도 있겠으나 그건 그림을 그릴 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글을 쓰실 때에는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획을 내리 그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음자 이응이나 동그라미를 그리실 때는요. 획의 방향이 시계 방향이 아니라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돌리셔야 돼요. 12시, 시계에서 12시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시면 된다고 생각하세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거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쓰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어머님들 공부하실 때 급하게 후딱 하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첫 번째, 천천히 쓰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천천히 쓰자. 그렇죠. 천천히 쓰자. 그다음 두 번째, 바르게 쓰자. 바르게 쓰셔야 됩니다. 첫 번째 획을 그을 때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받침까지 바르게 또박또박 쓰셔야 돼요. 세 번째, 정확하게 쓰자. 자음과 모음을 구분을 해서 점이 가는 것과 이런 획들을 정확하게 쓰지 않으시면 나중에 이제 초성과 중성과 받침이 결합이 됐을 때 헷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전혀 다른 소리의 글자가 될 수 있거든요. 그 다음 네 번째, 정성껏 쓰자. 예, 어떤 경우는 우리 어머님들 쓰신 글자를 보면 정성이 부족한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정성껏. 이거 뭐 1등으로 빨리 써야 상 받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정성껏 쓰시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우리 어머님들 집에서 연습을 하실 때 소리내어 읽으면서 쓰자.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냥 글씨만 쓰는 연습만 하시면 안 되고 내 입으로 소리를 내서 내 귀로 들리게끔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때로는 받침이 들어가면 정확하게 이제 받침을 모르셔서 못 읽는 경우가 있으세요. 근데 받침이 없다 생각하고 읽은 다음에 받침의 특성에 맞춰서 소리를 만들어가는 방향으로 하나씩 해보시면 어렵지 않게 조금씩 이제 이렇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잘 5가지 주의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들 나눠드린 학습 자료 코로나19 대응 성인 문해교육 비대면 수업 자료 중에 1페이지를 보실 거예요. 한 장을 넘기시면 처음 맨 꼭대기 구퉁이에 우리 어머님들 잘 보실 수 있을까요? 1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1페이지예요. 자, 저랑 같이 그 다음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해 나갈 거기 때문에 순서대로 보시면 되세요. 맨 윗줄 한번 저를 따라 읽겠습니다. 다음을 써봅시다. 네, 다시 한번 다음을 써봅시다. 자, 우리 어머님들 이번에 저랑 공부하실 거는요, 시간의 흐름에 대해서 하실 거예요. 모든 시간은 현재 지금을 기준으로 해서 따지기 때문에 오늘 날짜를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올해가 2020년이죠. 여기 이렇게 써놨습니다. 천의 자리는 지난번에 저와 공부하셨어요. 천의 자리는 숫자가 4개다. 그 4개를 붙여서 써야 됩니다. 첫 번째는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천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수학 시간이 아니니까 뭉뚱그려서 아, 2020년은 이렇게 쓰는구나 라고 기억을 하시고 그 밑에다가 연습을 하시면 되세요. 자, 한번 다시 따라 읽을게요. 2020년. 여기 보시면 숫자와 글자가 결합을 했지요. 요거 년이라고 읽습니다. 년. 네. 다시 한번 2020년. 지금이 5월 달이죠, 어머니? 네, 여기 보시면 숫자로 5를 쓰시고 그 옆에 글자로 월이라고 붙어 있어요. 자, 그래서 함께 결합을 하면 5월이라고 읽습니다. 5월 보이시지요? 그 다음 오늘 날짜는 26일이 되겠죠. 26일. 우리 어머님들이 아마 조금씩 학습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는 시간이 달라질 수는 있는데요. 26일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26일, 여긴 글자 1이라고 써있죠. 날수를 뜻하는 1이에요. 그 다음은 이제 요일이 되겠죠. 네, 오늘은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중에서 화, 그 다음 요일 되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영상으로만 보시면 안 되고요. 우리 어머님들이 밑에다가 한번 써보실 거예요. 저랑 같이 한번 써볼까요? 자, 2020년이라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제가 칸을 넓게 넓게 해드렸는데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5월. 될 수 있으면 윗줄과 아랫줄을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입으로 많이 읽어보셔야, 눈으로 익숙하게 자주 보고 입으로 많이 읽어보셔야 자연스럽게 돼요. 5월이라고 쓰셨죠. 그 다음은 26일, 숫자로 26, 우리말로 하면 26이 되겠죠. 26, 글자로 1 이렇게 쓰시면 돼요. 리을을 쓰실 때 쓰는 획의 순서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 요일을 쓰는 거니까 화요일 할 때 화자, 무슨 무슨 꽃 할 때 국화 할 때 화자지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획을 연습하시고 이응을 쓰실 때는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쓴다 기억하시고요. 요일이라고 붙이시면 됩니다. 요일. 네, 이렇게 리을 쓰는 거 주의하시고요. 자, 이렇게 다 쓰셨어요. 오늘 날짜를. 그 다음은 이제 학교 이름 쓰기 할 거예요. 우리 어머님들 다니시는 학교는 홍성군 노인종합복지관이에요. 자, 기관 명칭이라고도 하고, 근데 우리 어머님들은 학교라는 명칭을 제가 사용했어요. 학교, 우리 어머님들 기억나실 거예요. 작년에 저희가 받침이 있는 글자들을 배울 때 소망의 나무 2권에서 기역 받침이 들어간 글자, 네, 단원 1권에서 학교 했습니다. 학교. 기역이 받침으로 붙게 되면 굵고 짧고 강하게 소리가 난다. 그래서 끊어지는 소리가 난다고 말씀드렸어요. 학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학교 이름을 쓰실 때에는 기관 명칭이기 때문에 앞에 지명이 들어가고요. 띄어쓰기를 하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고유명사기 때문에 그래요. 나라 이름이나 아니면은 뭐 산 이름이나 이런 것들 있죠. 정해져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쓰실 때는 띄어쓰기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홍성군 노인 종합 복지관 요거를 붙여서 쓰셔야 되는데 각각의 글자를 쓰실 때는 받침을 잘 보셔야 돼요. 쓰다 보면 받침이 하나가 사라지기도 하고 없던 게 생기기도 하고 막 이러는데 위에 거를 보시면서 아래에 또박또박 정확하게 보고 쓰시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기역 받침이 들어있는 학자를 쓰실 때는 하를 쓴 다음에 마지막 받침을 밑에다가 붙여주시는 거예요. 읽으실 때는 소리가 학 하고 끝납니다. 교자를 쓰실 때에는요, 기역을 쓰시고 모음자 요를 붙여주시게 되겠죠. 그래서 학교 이렇게 읽어지겠죠, 소리가. 그 다음에는 이제 기관 명칭 띄어쓰기 하지 않고 쓰신다고 말씀드렸어요. 칸이 넓기 때문에 이제 충분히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너무 작게 쓰지 마시고 중심에 맞춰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홍성군 먼저 이응을 쓰시고 모음자 오를 쓰신 후에 받침으로 이응을 붙여주셔야 되겠죠? 홍시할 때 홍자예요. 그 다음에 성, 네. 서에다가 받침 이응이 붙게 되면 응 하는 소리가 납니다. 응. 똥 한 무대기 받침이라고 그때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군. 네. 자, 요거 딸딸딸딸 외진 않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자주자주 눈으로 보시면서 쓰는 연습을 하시면서 익숙하게 만드셔야 어디 가서도 당황하지 않고 읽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어디 가서 받아쓰기 보진 않아요. 우리 어머님들이 자연스럽게 읽으실 수 있을 만큼 익숙하게 연습하시면 되세요. 홍성군 쓰셨죠? 그 다음에 노인. 우리 어머님들 기관 명칭에 여기는 노인. 네, 노인. 이렇게 받침이 없는 노자에다가 인에는 인사할 때 소망의 나무 2권에서 니은 받침 들어가는 그때 인사 배우셨어요. 노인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종합. 종합. 종자를 먼저 쓰실 때 조를 쓰신 다음에 받침으로 이응을 붙이시는 거예요. 이렇게 종. 그 다음에 합. 우리 지난해, 작년에 저희가 봄이 오면 노래 부를 때 종달새 나는 가사가 나와요. 그때도 들어가는 게 이제 종자죠. 그 다음에 복지관 붙이실 거예요. 우리 어머님들 다니시는 복지관. 보에다가 받침 기역을 붙이십니다. 복이에요. 복. 학자와 같은 받침이 들어가죠. 같은 받침이 붙게 되면 비슷한 성격의 소리가 나와요. 그 다음에 지, 지우개 할 때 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관, 이 관자가 어려워요. 왜냐면 여기 이중모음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데 자음자 기역에다가 모음자, 이중모음이에요. 모음이 두 개 붙어서 이중모음입니다. 오와 알을 붙여요. 그러면 과수원 할 때 과가 돼요. 과일 할 때 과. 그런데 복지과가 아니라 복지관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받침, 인사할 때의 니은 받침, 은 하는 소리가 나는 받침을 붙여줍니다. 그래서 읽으실 때는 복지관 이런 소리가 나겠죠. 그 다음으로 쓰실 거는 우리 어머님들 이름이에요. 자, 이름 옆에다가 제가 동그라미를 3개 해놨습니다. 하나, 둘, 셋. 이 동그라미 안에다가 우리 어머님들 각각의 이름을 쓰시면 돼요. 저는 제 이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제 이름 쓰지 마시고 우리 어머님들 이름 쓰시면 돼요. 제 이름 그 사이 잊어버리셨죠? 제 이름은 유성희입니다. 유성. 그 다음에 희. 히읗을 쓰시고 이중모음 으와 이 이렇게 붙여주세요. 어렵지 않으시죠? 이렇게 두 번 똑같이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